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어, 쉽고 간단하게 칼 가는 방법, 칼이나 뭐 낫 이런 거, 물론 이 정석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녹슨 낫이 있죠. 녹슬어서 잘릴 리가 없는데요. 이때 쓸 수 있는 것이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어, 쓰리엠 베벨 디스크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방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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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이게 가장 거친 거고요. 중간, 가장 고운 거. 네. 그래서 이걸로 이것만 있어도 이런 낫 같은 거나 뭐 식칼도 그냥 갈아 갈 수 있어요. 이제 주의하실 점은 너무 고속으로 하지 마시고 속도 조절이 되는 걸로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속도 조절 장치를 프리블로라고 있어요. 그걸로 하시거나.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속도 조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이것이 그라인더가 이쪽 방향으로 회전을 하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날 방향으로 이게 돌아가게 되면 날에 껴서 이게 잘려 나가든지 튕기든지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옆 이쪽을 사용하시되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대서 왔다 갔다 하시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쪽에 하실 때도 이제 여기가 닿으면 여기가 갈려 나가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세워서 이렇게. 지금 이건 녹이 많이 쓸었으니까 조금 높은 방수로, 낮은 방수로 먼저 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만 해도 이제 어느 정도 엄청 날카롭게는 아니어도 날이 살아나요. 이쪽을 보시면은 날이 깨진 부분이 있어요. 사실 이런 깨진 부분이 있을 때는 음, 이렇게 해서 사포로 먼저 살짝 갈아주시는 것도 좋은데 얘로 해도 뭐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이가 엄청 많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요. 종이를 한번, 그래서 아까보다 조금 나아졌죠? 이거를 초벌이라고 생각하시고 방수를 올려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초록색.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날카로워졌어요. 지금 종이가 <laughs> 잘 안 잘리긴 하는데 이런 좀 두툼한 종이로 해보겠습니다. 네, 네, 꽤 잘, 이 정도면 꽤 잘 잘리는 편이죠. 네, 그래도 여기 중간 부분에 이가 나가긴 했지만 어, 이 정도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반 너무 날카로워도 위험하니까요. 이 손톱에 대보시면 여기 이가 나간 부분, 중간 부분은 약간 미끌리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래도 미끌리, 잘 미끌리진 않죠. 네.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라인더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전에 한번 소개했던 요거 있죠? 요거에다가 이걸 그냥 끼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주의하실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향 이렇게 가야 되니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게 다 찢어집니다. 위험하고 하니까 이쪽은 이쪽 방향이고 이쪽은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방향을 좀 주의해 주시고 속도를 좀 낮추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뭐 어지간한 칼이나 가위, 이런 가위는 좀 그렇고 낫이나 칼 이런 것들은 손쉽게 갈아서 쓰실 수 있고요. 철이 너무 열을 많이 받으면 열이 풀리니까 조금 식혀가면서 천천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간단하게 어, 쓰리엠 디스크로 날물을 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